본 영상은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SCP fan art예요. 시각화와 게임 설정을 위해 오리지널과 다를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참고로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부분은 2차 창작 세계관이 언급된답니다. 마지막으로 재미있게 보셨다면 추천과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제카! 안녕하세요, 새팀 시민 여러분. 새로운 환상체를 데려왔습니다. 원래는 환상체지만 저희 팀 정예 새팀으로 들어간 아주 특이한 케이스죠. 본인의 멋짐을 소개해달라고 하니 브리핑에 들어가 볼까요? 안 들어주면 또 탈출할지도 모르거든요. 식별 코드 5의2의 125의 KR. 외형은 피카츄 마냥 두 발로 걸어다니는 오리너구리예요. 동물형이라 2번이고 발견된 넘버는 125번째입니다. 그리고 이 근방에서 발견되어 KR이 붙었어요. 환상체의 이름은 새팀 정예대원 오커, 등급은 알레프예요. 작업 중 공격 유형은 7에서 9의 레드 데미지이며 이 박스는 30칸입니다. 이걸 작업 성공 구간으로 나눠보자면 0에서 12는 나쁨, 13에서 24는 보통, 25에서 30은 좋음입니다. 이 환상체는 애착 작업 위치에 훈련 작업이 생성됩니다. 이 작업은 등급의 영향을 받지 않으며 훈련받은 직원의 용기와 정의 등급이 1등급씩 상승했죠. 작업이 나쁨으로 뜨면 클리포트 카운터가 1 감소합니다. 절제가 5등급 미만인 직원이 훈련 이외의 작업을 시행하면 애착 작업으로 넘어가집니다. 애착 작업을 진행하자 오커는 크로게일이라는 악어 환상체와 함께 탈출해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전 부서는 늪지대로 뒤덮이고 그로 인해 직원들의 이동 속도는 크게 하락해버립니다. 크로게일의 경우 체력이 25% 줄어들 때마다 강학 위장을 사용해 도망치며 근접 피격 시 그 데미지의 3%를 반사시킨다고 합니다. 크로게일이 죽으면 오리너구리 붕괴하며 붕괴한 오커가 됩니다.
훈련 혹은 통찰이 가장 무난합니다. 다만 훈련 작업은 모든 등급의 직원이 시행할 수 있는 반면에 애착을 제외한 다른 작업의 경우는 반드시 5등급 이상의 직원만이 시행해야 안전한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오커는 탈출 개체이며 클리포트 카운터는 3입니다. 크로게일의 체력은 5000, 방어 유형은 레드 견딤, 화이트 견딤, 블랙 내성, 페일 약점입니다. 붕괴한 오커의 체력은 4000, 방어 유형은 모두 보통입니다. 에고의 이름은 정예대원입니다. 뭐 이 옷을 입었다고 진짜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요. 참고로 이 에고의 웨폰과 슈트는 오커를 잡고 그에 기여한 직원에게만 주어집니다. 우선 슈트를 볼까요? 악어 갑주로 무장된 제복이네요. 레드 견딤, 화이트 내성, 블랙 견딤, 페일 내성입니다. 효과는 상태 이상을 무시하며 에고 기프트와 시너지를 발휘해 페일 피해를 흡수합니다. 에고 웨폰은 사슬 양끝에 창과 도끼가 달린 무시무시한 무기입니다. 오커가 애용하는 무기라네요. 장거리의 페일 혹은 레드 데미지를 20에서 40 정도로 주며 빠른 속도로 공격을 합니다. 추가 효과는 공격 시작 시 환상체를 끌어와 기절을 시킵니다. 또한 에고 기프트와 시너지를 발휘해 환상체의 상태 이상 면역을 무시합니다. 에고 기프트는 새팀 문양이 제거된 오커의 새팀 모자입니다. 획득 확률은 0.1%이며 머리에 착용을 합니다. 추가 효과는 정신력이 5, 작업과 이동 속도가 10, 모든 공격력이 10 오릅니다. 이 정도 스펙이면 일당 100을 해도 끄떡없겠네요. 오커는 원래 늪지대에서 악어 친구와 함께 살던 귀여운 너굴잭잭스였습니다. 보통 이 타이밍에선 인간이 나타나 자연을 파괴했다라는 시나리오가 맞겠지만 의문의 환상체가 오커가 살고 있던 곳에 나타나 늪을 더럽히고 기이한 모습으로 틀어놓고 떠나버렸습니다. 갈 곳을 잃은 작은 너굴잭잭스는 화가 났습니다. 불행 중 다행인 건지 그 힘으로 틀어진 건 숲의 모습뿐만이 아니었어요. 오커와 그의 친구 크로게일에게까지 환상체의 힘이 깃들었거든요. 오커는 오랜 시간 제 숲을 파괴한 슬라임스를 찾아내 마침내 죽여버렸지만 남은 건 이제 서로밖에 없었습니다.
오커는 다혈질입니다. 환상체를 보면 불같이 화를 내고 자신을 얕봐서도 안 됩니다. 또한 그의 친구인 크로게일이 다치는 건 더욱 용납 못합니다. 하지만 직원 교육에 있어선 이만한 선생님도 없습니다. 처음 시작은 단순한 환상체지만 지금은 어엿한 새 팀의 정예부대 중 한 명입니다. 오늘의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짹짹이와 악어라니 이 무슨 먹이사슬 같은 조합인가요? 저는 저희 형님들도 무서운데 말이죠. 잔잔한 다큐 환상체에 알레프를 부으면 이런 느낌일까요? 아무튼 관리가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직원 훈련까지 시켜준다니 잘 해보자고요. 그럼 저는 이만 쉬러 가보겠습니다. 저번에 브리핑이 공백이었지만 이번에는 뇌를 꽉꽉 채워오는 게 좋을 겁니다. 잭.